열한 시 십삼 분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 일 분 전입니다. 경기 시작 일 분 전. 이십 분.
이치풋볼이 뭐야?
자, 이십 분 경기, 이십 분 경기장으로 속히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된 경기장을 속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 자, 그리고 심판 선생님들, 토스는 경기 진행 전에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기장 들어와서 대기하고 계실 때 토스를 미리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니.
얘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뭐야, 뭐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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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피었다, 피었다, 피었다. 뛰어, 뛰어!
그렇지, 뛰어!
시우야, 뛰어!
라인 타고 가야지. 그렇지!
옳지? 아!
좀 운동장을 열- 넓게 넓게 열어야지.
얘들아.
어우. 오, 좋다. 패스를 뚫어야 돼. 이 넓은 운동장에서. 우왕좌왕하네. 어우, 짜서. 이렇게 애들이 애는 데가 없지. 어. 그냥 뺏겨. 그러니까 드리블을 치면 스피드가 안 돼서 뺏기니까 패스를 줘야 돼. 안 돼. 스피드가 너무 느려. 공을 받으면서 갈 곳을 찾아야 되는데 갈 곳을 먼저 찾아야 돼. 어, 너무 짧아. 아, 위험지역에서 아까 그, 그
전이 끝난 경기 결과는 네, 통해서 예, 우리 칠 세부 일 학년부, 이 학년부는 예, 밴드를 통해서 예, 경기 시간과 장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우, 헤딩을 걸어놨어. 그래서, 어우, 잘 탄다. 저렇게 키만 살짝 넘으면 쉬운 게 아니야. 어우, 이거까지 했어. 이거 큰일 날 뻔했어. 걸리면 들어가는 거야. 걸리면 들어가. 아, 세 번째 게임인데도 얘가 잘 안 풀리네. 어, 전혀, 전혀 풀리질 않았어. 이거 봐. 애들 비틀비틀 그냥 힘 잃으면 자빠지네. 끌려다니고. 저거 봐. 와, 저 드리블 하는 거 봐. 어디로 넣어? 저 어디로 넣니, 시야? 밖으로 빠! 아유, 밖으로 나가야지. 와, 너무 빠르다, 애들이. 그냥 들어와 있네. 공수전환도 빠르고. 애들이 다 끌고 다니네. 아니, 애들이 쫓아다니질 않는데, 이거? 그렇지! 그렇지.
영아 뛰어.
붙어줘야지. 슛! 슛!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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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민영아. 아, 그렇지. 아, 패스 좋다. 아, 패스 잘 나갔는데. 어, 민영이 잘했어. 민영이 갑자기 또 이렇게 불사르지? 어, 이게 승부욕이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네. 게임을 좀 맹하게 했어. 그렇지. 집중해야지. 야, 앞으로 줘야지. 앞으로. 도, 도원이, 도원이, 앞으로. 아, 아, 영우가 저렇게 태클을 하는데도.
본부석에서 안내 방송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감독님들께서 재학증명서라든가 우리 아이들을 확인할 수 있는 어, 증명서를 많이 준비를 안 하신 것 같아서 어, 혹시 경기 중에 어, 이 아이가 너무 부정선수인 것 같다, 그 선수들은 저희 운영진에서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 팀이 만약에 어, 위에 학년이거나 뭐 주말 리그에 참가한 경험이 있거나 그 하, 학생들은 저희가 어, 정확한 확인차에 예, 몰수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증명서나 재학증명서를 안 갖고 오셨더라도 예, 그 부분은 이제 우리 운영진에 얘기 안 하셔도 예, 저희가 판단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붙어! 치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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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줘! 붙어줘야지, 시우야! 붙어!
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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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아니, 애들이. 아니, 어우. 아니, 우리 애들은 이렇게 팀을 다 빠지냐? 애들이.
영아 또跑，没时间了。
아니, 이준이 헤딩 진짜 많이 하는데, 헤딩?
喊喊 喊！
야, 뭐해?
영아 喊！
공을 피해 다녀. 올라가! 빨리 올라가! 패스가 안 되니까. 그렇지!
라인 따라가, 라인 따라가! 라인, 그렇지! 야, 야, 중앙으로! 민준이한테! 야, 붙어있어. 붙어야지. 어, 그렇지! 야, 붙어, 붙어! 시우야! 야, 영우가, 됐어, 됐어. 야, 그렇지! 야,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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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슛! 야, 슛! 아, 야, 아. 늦지!
선수들 우리 역
받으러 나가줘. 동영상은 엉망이네, 엉망. 아니, 엄한, 엄한데 찍으면서. 야, 이게, 야, 그렇지!
抢抢，
그렇지! 야, 선, 선, 선! 그렇지, 주하나! 올려, 올려! 시우 들어가고! 시우, 시우! 야, 다시 와! 야, 야, 야! 아, 저거 좌측 좀, 좀 돌파해, 주하나, 좌측 좀. 차줘, 앞으로! 안 돼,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그렇지! 붙어야 돼! 야, 야, 그렇지! 붙어! 그렇지! 붙어야 돼! 그렇지! 야, 앞으로 쳐! 쳐! 아, 치고 가야지. 붙어! 어, 아유, 야, 이거, 어유, 이거.
可以直接打门，直接打门啊，发力。
그렇지! 차! 야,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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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아니야! 야, 이 위험 지역에서 드리블을 왜 쳐? 야, 야! 붙어!
要球，要球！
그렇지! 야, 다 들어가줘, 시우! 다 들어가! 들어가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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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하나. 아, 이거 뭐야. 하나도 동영상 무의미해. 지금. 어딜 찍고 있는 거야?
영아，举手要球。
아니, 뭐야. 하나 아니야?
再回去点。
집중해, 집중! 야, 들어가! 들어가야지! 야! 야, 야! 슛! 올려, 올려! 슛, 슛, 슛! 야, 슛!
야, 좀만 더, 좀만 더, 예나.
집중 좀 해봐, 집중!
경기 종료 오 분 전입니다.
그렇지!
경기 종료 오 분 전, 경기 종료 오 분 전.
그렇지! 야, 내려, 다 내려와! 전환, 전환! 시우, 시우! 들어가! 시우 들어가! 슛! 아, 야, 그걸 왜 이렇게 급해? 그렇지! 들어와! 그렇지! 영, 영우. 막아야지! 그렇지! 야! 아, 붙어야지, 붙어야지. 어, 어, 뚫리면 안 돼. 저기 뚫리면 안 돼. 아, 이거는 무의미하네.
네, 방송입니다. 아, 운동장 안으로는 우리 진행원, 우리 가-, 선수들, 감독님들만, 네, 감독님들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붙어, 시우!
부모님들은 트랙에서 아이들 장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운동장 안에 선수들이 몸을 풀고 감독님과 교류를 나누는 장소입니다. 부모님들께서는 트랙 쪽으로, 어, 이동 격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 그렇지! 야! 아, 패스 좋다. 아, 민영이 패스 좋아. 볼 배급이 좋아. 민영이가 볼 배급 좋아.
영아 뛰어.
어, 됐어. 그렇지, 시우야! 도와줘야지, 시우!
본부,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윤한기 선생님 본부석으로.
도와줘야지. 네가 가서 도와줘야지. 뛰어! 집중해. 어디 있어? 자. 어!
让我拉开。
그렇지. 야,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야, 시우야! 라인으로 쳐, 라인으로. 그렇지, 라인으로 치고 가.